알고 챙겨야 하는 간경화에 좋은 음식. 우리 체내에서 가장 큰 장기는 바로 간인데요. 범위가 크기도 하지만 간은 통증을 잘 느끼지 못하는 장기로도 유명하죠. 때문에 간에 질환이 발생하여도 모르고 지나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오늘은 여러 간 질환들 가운데에서도 적지 않은 분들이 앓고 또 걱정하시는 간경화에 대해 살펴보고 평소 개선을 위해 챙기셔야 할 간경화에 좋은 음식은 어떤 게 있는지 알아볼까요? 간경화는 간경변증으로도 부르는 질환인데요. 정상적인 간세포가 점차 줄어들면서 섬유화가 나타나는 질환입니다. 간에 상처가 생기게 되면 처음에는 금방 재생 가능하지만 자꾸 반복되어지면 결국에는 그 부위가 굳고 재생이 되지 않아 간이 탄력을 잃고 크기가 줄어들게 됩니다. 결국 재생이 되지 않은 간은 제 기능을 하지 못하게 되고 질환이 발생하는 것인데요. 초기에는 증상이 대부분 없기 때문에 조기 발견이 어려운 것이 간경화입니다. 어느 정도 진행이 되고 나서야 만성피로나 식욕부진, 복부 불쾌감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와 같은 증상을 방치하였을 경우 합병증이 발생하여 위험한 상황에 놓일 수 있게 되는데요. 때문에 평소 간경화에 좋은 음식을 챙기시면서 간 기능을 잘 유지하고 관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간은 몸속의 독소 해독 역할을 하는 기관이므로 음주를 하면 더욱 손상이 커지게 됩니다. 따라서 음주는 될 수 있으면 하지 않는 것이 좋고 정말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면 최소 일주일에 이 회 이상은 마시지 않는 것이 필요합니다. 특히 간질환을 원래 가지고 있던 사람이라면 더욱 발병률이 높으므로 반드시 금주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평소 간경화에 좋은 음식을 챙기시면서 관리하시면 도움이 되는데요. 비타민, 무기질이 풍부한 녹황색 채소를 챙겨주세요. 간 대사를 촉진하고 항산화작용을 돕는 부추, 당근, 마늘, 생강, 양파, 블루베리와 같은 식품을 골고루 챙겨주시면서 관리하시면 좋습니다. 또 기름진 음식의 과한 섭취는 간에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육류 섭취 시에는 굽거나 튀기는 대신 삶거나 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 간경화를 방지하고 개선하기 위해서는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좋은데요. 충분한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하시고 스트레스 및 과로를 멀리하면서 건전한 취미생활, 내 컨디션에 알맞은 운동요법을 통해 즉각 해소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간에 부담을 줄 수 있는 맵고 짠 음식, 가공식품, 자극적인 식품은 피하여 주시고 고칼로리, 고지방식을 멀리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간 건강의 절대 위험 요소인 과음, 흡연은 멀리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간경화에 좋은 음식 챙기시면서 올바른 습관을 통하여 건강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하시면 좋겠습니다.
건강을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챙겨주셔야 하는 원목재배 꽃송이버섯 효소 소개드려요. 경기도 의왕 직영농장에서 직접 재배한 베타글루칸이 풍부한 원목재배 꽃송이버섯과 우리 몸에 필요한 다양한 영양분이 풍부한 유기농 현미, 식물성 유산균 등 좋은 원재료를 전통 방법 그대로 발효한 발효식품입니다. 우리 가족 건강을 위한 식품이기에 식품의약품안전처 해썹 인증은 필수이고 농림축산식품부의 유기가공식품 인증, 여기에 할랄 인증까지. 건강을 위한다면 유기농 꽃송이버섯효소 경신바이오 잊으시면 안 되겠죠. 우리 가족 건강관리에 신경이 쓰이신다면 잊지 말고 챙겨보세요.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 연락주시면 자세히 안내드리겠습니다.